싸원장과 속 편한 인생!
센 원장의 속편한 인생!
오늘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요즘 날씨에 딱 어울리는 주제를 들고 왔습니다. 왜 물놀이만 갔다 오면 설사를 하고 구토를 하고 눈병에 걸리는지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름철에 장염 환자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감염성 장염 발생률이 가장 높은 달이 바로 7월, 8월이고요. 어제 어디 다녀오셨어요? 뭐 드셨어요? 하면 물놀이 갔다 왔어요. 이렇게 대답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아이가 있는 집들은 물놀이를 하고 나면 의뢰 한 번씩 이제 앓고 지나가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희 집도 역시 아기가 물놀이를 <laughs> 좋아해서 물놀이를 자주 하는데, 이 물놀이만 갔다 오면 애가 설사하고 눈병 걸리고 수족구 걸리고 너무 <laughs> 저를 고생시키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저희 모든 가족이 리조트에 놀러 가서 수영장에서 놀았는데 다 눈병이 걸려갖고 저만 안 걸렸거든요. 근데 저는 그때 물안경을 계속 쓰고 있고 벗지 않았습니다.
물놀이 후에 왜 눈병이 많이 걸리고 장염이 걸리게 되는 걸까요? 그만큼 이제 물속에 세균이 많고 물이 좀 지저분하다는 얘기겠죠. 감염성 장염은 염증을 유발하는 원인에 따라서 세균성 장염 그리고 바이러스성 장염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물놀이 후에는 세균성 장염이 감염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물놀이를 가보시면 누구나 좀 느끼셨을 텐데, 그 물놀이에 있는 수영장들 물이 아무리 관리를 잘한다 그래도 일단은 사람이 많이 몰리면 관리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보통 야간에 소독하고 물 관리를 하고, 이제 오후 늦게 돼서 여러 고객들이 왔다 가면 물 안에 고개를 담가고 보시면 부유물들이 많이 떠 있는 것도 볼 수 있고, 특히 유아풀, 애기들 있는 풀은 애기들은 방수 기저귀 같은 걸 하고 들어오는데 그 방수 기저귀가 사실 옆으로 다 새거든요. 그래서 많은 부유물이 더 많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여름철에 고객들이 많이 와서 수영장에 밀도가 높아지면 피할 수 없는 측면이 있어서 보통은 저는 그래서 수영장에 절대 머리를 담그진 않습니다. <laughs> 그리고 먹지 않으려고 조심을 합니다. 그리고 가끔 이제 여름철에는 너무 더우니까 공원 같은 데 가면 공원에 이제 바닥 분수나라든지 이런 데서 애들이 막 뛰어다니면서 노는 걸 볼 수 있는데, 보통은 애들이 이제 그런 바닥 분수에 그냥 신발 신은 채로 들어가면서 놀고 그렇게 하잖아요. 또는 얕은 물놀이장 같은 데서도 노는데, 그런데 갔다 오면 항상 애들이 좀 설사를 한다든지 컨디션이 안 좋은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물들은 관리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너무 사람이 많을 때는 조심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물놀이를 하고 나서 바로 아프기도 하지만 잠복기가 일주에서 2주까지 길어지기도 하는데요. 저희 아이도 한번 단체로 캠프를 학교에서 갔다 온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캠프를 가서 물놀이도 하고 외부 음식도 이제 많이 먹고 하고 나서 장염이 한번 돌았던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들 진단을 해봤더니 엔테로코쿠스라는 그런 <laughs> 세균성 <laughs> 관련된 그런 장염이 많이 돌았는데, 저희 아이가 이제 그러고 나서 한 일주일 정도 지난 다음에 갑자기 이제 구토를 하고 두통이 굉장히 심해서 그 근처 응급실을 찾아서 치료를 받았는데, 그때는 아주 심하진 않아서 그냥 대증적인 치료를 하고 넘어갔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런 가볍게 엔테로코쿠스 뇌수막염이 왔다가 가지 않았나 이렇게 좀 추정을 해봤었습니다.
네. 내 생각에 보면 굉장히 고생했겠는데요. 머리가 엄청 아플 텐데.
거의 한 3일을 움직이지도 못하고, 움직이면 토해서 움직이지를 못했죠.
네네.
네.
물놀이를 이렇게 하고 나서 설사하거나 머리가 아프거나 컨디션이 안 좋을 때, 나 지난주에 워터파크 갔다 와서 그런가? 그런 게 원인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고, 장염에 걸리면 보통은 배가 아프고 열이 나고 토하고 설사하고 그런 증상이 생기는데, 사실 대다수의 건강한 사람이나 건강한 어린이들은 3, 4일에서 일주일 정도 고생하면 대부분 저절로 낫습니다. 그렇지만 심하게 와서 설사를 많이 하면 몸무게가 몇 킬로 빠지는 경우도 있는데, 근데 저는 몇 킬로 빠져도 며칠 지나서 <laughs> 워낙 많이 먹어서 그런지 그대로 금방 다시 돌아오더라고요.
장염에 걸렸을 때 사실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은 이제 병원에 언제 가야 될지, 또 병원 가면 입원을 해야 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증상들 중에서 몇 가지 증상은 좀 주의를 해야 되는 증상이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 꼭 병원에 가셔야 되는지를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장염 때문에 장이 붓게 되면 관련돼서 더 내려가지 못하기 때문에 구토 증상을 이제 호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단기로 하루 정도는 이제 괜찮지만 그게 넘어가서 이틀, 3일 구토 증상이 지속된다면 꼭 병원에서 진료를 받아보시는 게 좋고, 성인들은 장염 정도로 열이 고열이 며칠간 지속되지는 않는데, 이제 소아 같은 경우는 장염만 가지고도 이제 고열이 계속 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고열이 있으면 열도 좀 식혀주고 또 장을 좀 쉴 수 있도록 수액도 좀 맞게 해주고 열도 좀 떨어뜨리는 치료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꼭 병원 찾으시는 게 좋겠고요. 또 복통이 계속 있다든지 아니면 혈변이 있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병원을 꼭 찾아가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게 어린애들은, 성인은 그나마 병원을 안 가도 해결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어린애들은 탈수에 약하기 때문에 설사하고 토해서 탈수가 걸리면 컨디션이 빠르게 확 가라앉는 경우가 있어서 어린애들이 하루 이틀 너무 컨디션이 처져 있고 잘 못 놀고 애가 늘어져 있고 그러면 병원에 방문하셔서 수액 치료를 받는 게 빠른 회복에 도움이 줍니다. 근데 이제 여름철에 이런 세균성 장염을 그럼 어떻게 예방하느냐? 제일 좋은 건 안 가는 겁니다. <laughs> 근데 그냥 집에서 욕조에 물 받아놓고 반신욕하고 있는 게 제일 좋은데, 사실은 저도 가정생활을 하지만 집에서 애들 등살에 안 갈 수가 없거든요. 그게 그래서 저는 근데 올해는 특히 코로나19로 인해서 이런 사람이 많이 모이는데 안 가는 것을 권유를 드리고, 그렇지만 뭐 애들이 너무 원하고 너무 집에 있어 답답하고 그래서 이 코로나가 좀 잠잠해지고 나서 가시게 되면 저는 보통은 제일 먼저 아침 일찍 사람이 제일 없을 때 가는 걸 권유드리고, 또 수영장 들어가기 전에 안 씻는 사람 많습니다. 저도 이런 탈의실에서 보면 아저씨들 안 씻고 그냥 들어가시는 <laughs> 경우가 많이 있는데, 물놀이 전후에는 들어가기 전과 후에 꼭 몸을 씻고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안 씻고 들어와서 결국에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음으로써 물이 오염되는 거니까, 그래서 물놀이 하기 전에는 꼭 씻고, 물놀이 끝난 후에도 꼭 샤워 다 하시고 깨끗하게 씻고 나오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실내 수영장이 조금 깨름직해서 이제 바다로 가면 괜찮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바다는 아무래도 좀 더 트여 있고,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모이기는 하지만 좀 일정 거리를 둘 수 있기 때문에 뭐 좋은 대안이 될 수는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수온이 높아지고 여름철에 물 온도가 올라가면서 세균이 굉장히 많이 번식을 할 수 있는 좋은 환경이 됩니다.
음,
특히 이제 독한 비브리오균 같은 경우 그런 게 이제 상처를 통해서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우리 점막을 통해서 들어간다든지 해서 이제 염증이 발생하게 되면 아주 심한 비브리오 패혈증까지 올 수가 있기 때문에 바다라고 꼭 아주 안전하다 이렇게 생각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비브리오는 여름철 되면은 비브리오 뭐 이렇게 경고한다고 뉴스에 나오기도 하는데요. 근데 비브리오균 같은 경우에는 아주 건강하신 분은 사실 괜찮은 경우도 있고, 좀 만성 질환이 있는 사람들은 조심해야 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그렇지만 올해는 코로나로 <laughs> 인해서 사람이 많은 곳은 안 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의 센 한마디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름철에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에 가려면 장염 걸릴 각오를 해라.
그냥 가지 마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싸원장과
센 원장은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